최신 트렌드. 요즘 핫한 물건 3종 선물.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2 프로는 최고의 무선 이어폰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이어폰의 디자인과 색상, 그리고 음질까지 모두 최고 수준이에요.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탁월하고 에어팟 프로와 견줄만한 성능을 자랑해요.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실용성도 뛰어나죠. 충전 한 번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귀에 착용했을 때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총평으로는 디자인, 음질, 가격, 사용시간 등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완벽한 무선 이어폰을 찾는다면 갤럭시 버즈 2 프로를 강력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웨어러블 블루투스 통화 스마트워치 X5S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91인치의 네모난 액정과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야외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한글 지원이 가능하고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을 제공하여 심박수, 혈압, 체온 등을 체크할 수 있어요. 스트랩은 호환 가능하고 전화 걸기, 문자 수신 등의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대용량 배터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IP 방수 기능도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기능이 풍부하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니까 괜찮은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X5S 워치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 초고속 무선 충전 듀오 15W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고속으로 충전이 가능한데요. 본체와 케이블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요. 갤럭시 시리즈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갤럭시 폰, 워치, 버즈까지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요. 또한 케이스를 끼고 있는 상태에서도 충전이 잘 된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충전 중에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삼성전자 초고속 무선 충전 듀오 15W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